오십 년 동안 평생을 바쳐 아이들을 가르치고 은퇴한 칠십 대 박영희씨는 뇌졸중을 겪게 된 후로 두 딸에게 부담이 되지 않으려 스스로 국내 최고의 프리미엄 요양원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초반과 달리 고급 요양원은 하나 둘씩 입주민들을 나이 많다고 바보 취급하기 시작하는데 어느 날 밤 팔십 세인 최영철 할아버지가 새벽에 심한 가슴 통증을 호소했지만 야간 간호사가 없어서 도움을 받지 못하는 일까지 생기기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에요?
영희 씨가 관리사무소에 달려가 소리쳤습니다.
최 할아버지가 죽을 뻔하셨는데 간호사가 왜 없었어요?
불가피한 상황이었습니다.
관리소장 김대현 씨가 무성의하게 대답했습니다.
과민 반응하지 마세요.
과민 반응이라고요?
영희 씨는 분노로 몸을 떨었습니다. 영희 씨는 고민 끝에 요양원의 본때를 보여주기로 결심했습니다. 과연 그동안 요양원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기에 조용히 지내었던 영희 씨가 이를 악물고 이런 결심을 하게 된 걸까요? 유튜브에서 원더풀 은빛 정원 채널을 검색하시면 전체 이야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